잔액이 부족합니다. 잔액이 부족합니다.
아, 힘이 없긴. 괜찮아. 아, 정말 괜찮다니까. 알았어. 뭐가 괜찮아? 다 끝났어. 내 인생도 다 끝났다고! 처음부터 잘하는 사람은 없어. 누구도 처음부터 성공하지는 않아. 그러니까 다시 한 번 더 열심히. 열심히? 열심히! 내가 언제 열심히 안 했어? 아둥바둥 죽기 살기로 여기까지 온 거 알잖아. 휴일도 없이 밤낮으로 얼마나 안간힘을 썼는데 결국 결과가 이거야. 난 패배자라고. 패배한 거 아니야. 아니면 뭔데? 도전했잖아. 그래서 실패했잖아. 실패한다고 그게 끝은 아니잖아. 실패하면 그게 끝인 거야. 그 끝에서 다시 도전할 수도 있잖아. 왜 말귀를 못 알아들어? 난 그런 희망 같은 건 가지기 싫단 말이야. 또 실패할까 봐 겁이 난단 말이야. 진정하고 천천히 생각해봐. 무엇 때문에 시작했었는지, 내 옆에 누가 있는지, 내 꿈이 뭐였는지 말이야. 행복하게 해주고 싶었어. 내 가족, 사랑하는 사람들 다. 그 꿈은 변함이 없잖아. 인정받고 싶었어. 그래서 보란 듯이 성공하고 싶었어. 그만큼 열심히 했잖아. 지금은 잠시 넘어진 것뿐이야. 넘어지면 다시 일어나면 돼. 정말 그럴 수 있을까? 모든 걸 포기하고 싶어.
넌 할 수 있어. 넌 혼자가 아니잖아. 그래. 내 곁에는 항상 날 응원해주고 도와주는 사람들이 있어. 그러니까 다시 도전해보는 거야. 한 번 실패했다고 영원히 실패하는 건 아니잖아.